역사는 반복된다. 우리는 이 말을 흔히 듣지만 설마 내가 사는 이 나라가 망한 나라의 교과서를 그대로 베끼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 일본 거품 경제가 붕괴한 직후인 1990년 일본의 국가부채 비율은 63.2%였습니다. 그리고 2024년 한국의 부채 비율은 52.5%입니다. 숫자가 조금 달라 보인다고요? 아닙니다. 문제는 속도와 방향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지금 한국이 걷고 있는 이 길, 일본이 30년 전에 걸어가며 비명질렀던 그 지옥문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다고 말이죠. 도대체 우리 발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세금이 어떻게 콘크리트 바닥에 생매장되고 있는지 그 충격적인 현장을 목격하게 되실 겁니다. 100조 원의 유혹, 달콤한 독약. 100조 원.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나라 5천만 국민 모두에게 현금으로 200만 원씩 바로 꽂아줄 수 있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런데 지금 선거를 앞두고 이 천문학적인 혈세가 지방 살리기라는 명분 아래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지방으로 보내는 이방이 불과 6년 사이에 191조 원에서 246조 원으로 무려 30% 가까이 폭증했습니다. 물론 지방이 잘 살면 좋죠.
균형 발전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아주 냉정하고 불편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그 돈이 정말 지방을 살리는 데 쓰이고 있을까? 기사에 따르면 지방 교부세율을 인상할 경우 2029년에는 20조 6천억 원이 추가로 지방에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막대한 돈을 쏟아붓는데도 지방 소멸 위기는 왜 더 빨라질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생산에 쓰는 게 아니라 생색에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정치인들은 외칩니다. 우리 지역에 공항 지어주겠다. 다리 놔주겠다. 지원금 주겠다. 여러분이 뼈 빠지게 일해서 낸 소득세, 부가세, 법인세가 아무도 다니지 않는 도로를 깔고 먼지 쌓인 기념관을 짓는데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건 지방을 살리는 영양제가 아니라 지방의 자생력을 죽이는 마약입니다. 그리고 그 마약값 청구서는 고스란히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날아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도건국가, 도갱와 몰락. 자, 시계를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1990년대 일본으로 가보죠. 버블 경제가 터지고 경기가 얼어붙자 당시 일본 정부는 아주 단순무식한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땅을 파자. 건물을 올리자. 그러면 경제가 돌겠지. 이른바 도건국가의 탄생입니다. 일본은 지방 경기를 부양하겠다며 전국 방방곡곡에 고속도로를 뚫고 이용객도 없는 지방공항을 100개 가까이 지었습니다. 심지어 강바닥에 콘크리트를 바르는 공사까지 하며 예산을 억지로 썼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처참했습니다. 기사에 인용된 한국은행 보고서를 보십시오. 시설 투자를 중심으로 한 부양책은 성장률 상승에 큰 보탬이 되지 않았다. 지방경제는 스스로 돈을 버는 법을 잊어버리고 정부가 내려주는 공사판 예산에만 매달리는 좀비 경제가 되어버렸습니다. 나중에 고이즈미 총리가 나타나서 이 미친 짓을 멈추자며 공공사업비를 10% 삭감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지방경제가 그 즉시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미 마약에 중독돼서 약을 끊으니 금단현상으로 사망해버린 겁니다. 이게 남의 나라 이야기 같습니까? 결국 일본은 지방에 콘크리트를 쏟아부은 대가로 GDP 대비 국가부채 236.7%라는 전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빚더미 위에 앉게 되었습니다. 건설업자 배만 불리고 정치인들 생색만 낸 뒤 국민에게는 1천조 엔이 넘는 빚만 남겨준 것이죠. 그런데 지금 2026년의 대한민국이 이 낡은 일본의 실패 공식을 지방균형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더 빠르고 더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의 결말은 일본과 다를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내용에서 한국의 적나라한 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국판 지방 살리기의 민낯, 산소호흡기 떼면 죽는 좀비. 일본이 건설에 중독됐다면 지금 대한민국 지방정부는 중앙정부가 내려주는 교부세라는 마약에 완전히 중독됐습니다. 자체 수입으로는 공무원들 월급조차 못 주는 지자체가 수두룩한데 씀씀이는 재벌 3세 저리 가라입니다. 지방정부 이전 예산 추이를 보면 2020년 190조 5천억 원이었던 돈이 불과 6년 만인 2026년에는 245조 8천억 원으로 폭등합니다. 연평균 5%씩 꼬박꼬박 늘어난 셈인데 여러분의 연봉이 매년 5%씩 오릅니까? 아니죠. 그런데 우리가 낸 세금으로 나가는 이 돈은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막대한 돈이 어디로 가느냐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과 지역화폐는 지방세입은 아니지만 중앙정부 재정 부담을 늘리는 사업이다. 쉽게 말해 지역경제의 체질을 바꾸는 수술비로 쓰는 게 아니라 당장 기분 좋으라고 쥐어주는 용돈으로 뿌려지고 있다는 겁니다. 인구는 줄어드는데 지자체들은 우리 지역에 살면 월 15만 원 줄게, 지역화폐 쓰면 10% 깎아줄게 라며 돈을 풉니다. 이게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기사 내 국회 예산정책처의 분석을 보면 이런 식으로 퍼주다 보면 2029년에는 국고보조금만 110조 원을 돌파할 전망입니다. 돈을 벌어오는 사람은 없는데 돈 쓸 궁리만 하는 식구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꼴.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딱 네 글자로 정의합니다. 재정 중독. 스스로 일어서는 법을 잊어버린 지방은 이제 중앙정부의 링거줄이 끊기면 그 즉시 사망하는 좀비가 되어버렸습니다. IMF의 섬뜩한 경고장. 너희 그러다 진짜 망한다. 우리가 우리 안에서 싸우고 있을 때 바다 건너 진짜 심판관이 호루라기를 불었습니다. 바로 저승사자 IMF입니다. IMF는 1997년 우리에게 뼈아픈 구조조정을 강요했던 그곳이죠. 그들이 최근 한국 정부를 향해 아주 구체적이고 섬뜩한 경고를 날렸습니다. 기사에 인용된 IMF의 멘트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방정부 재정을 먼저 개혁하라. 지방부채 지원을 간소화하고 비효율적 지출부터 줄여야 한다. 세계 금융을 감시하는 그들 눈에도 지금 한국의 지방재정은 비상식적으로 보인다는 뜻입니다. 서울대 이철인 교수 역시 같은 지적을 합니다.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방향은 과거 일본처럼 국가부채가 쌓이는 메커니즘이다. 즉, 한번 작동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는 기계장치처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결국 국가부도라는 종착역으로 끌려간다는 겁니다. 일본이 겪은 잃어버린 30년은 단순한 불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잘못된 정책이 낳은 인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그 인재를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IMF가 경고하고 전문가들이 비명을 지르는데도 귀를 막고 엑셀을 밟는 이 폭주 기관차. 이대로라면 우리 아이들이 물려받을 것은 선진국 대한민국이 아니라 빚더미 대한민국일지도 모릅니다. 파국을 막을 세 가지 생존 시나리오. 그렇다면 우리는 이대로 앉아서 당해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아직 골든타임은 남아있습니다. 첫째, 뼈를 깎는 지출 구조조정입니다. 정부 부처 관계자도 인정했습니다. 지자체 교부금과 보조금이 쓸데없는 선심성 사업에 사용되면 국가재정 건전성만 훼손된다. 효과 없는 지역화폐, 텅 빈 박물관 건립 같은 사업들 당장 전액 삭감해야 합니다. 욕을 먹더라도 줄여야 나라가 삽니다. 둘째, 재정준칙의 법제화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표를 사기 위해 나라 돈을 펑펑 쓰는 정치인들의 손발을 법으로 묶어야 합니다. 국가 채무 비율이 일정 수준을 넘으면 강제로 예산을 삭감한다는 강력한 법적 안전장치가 필요합니다. 셋째, 돈이 아니라 일자리를 줘야 합니다. 지방에 돈을 뿌리는 게 아니라 기업이 지방으로 내려가고 싶게 만들어야 합니다. 규제를 풀고 세금을 깎아줘서 민간 기업이 공장을 짓게 해야죠. 세금으로 만든 일자리는 세금이 끊기면 사라지지만 기업이 만든 일자리는 영원합니다.
당신의 지갑을 지키는 방법.
오늘 우리는 일본의 소름 끼치는 과거와 대한민국의 위태로운 현재를 비교해봤습니다. 100조 원의 지방 이전, 선한 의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참혹하다면 그것은 악업입니다. 여러분이 낸 피 같은 세금이 콘크리트 바닥에 버려지지 않도록 우리가 두 눈 부릅뜨고 감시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동네에도 아무도 안 가는 흉물스러운 건물이나 의미 없는 보도블록 공사가 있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